여러분, 데니엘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저희가 이제 초중급 정도 되시는 분들이 이제 일기 쓰실 때 하시는 실수 알려드릴 건데요. 첫 번째 문장부터 보시면 These days I go to Pilates Academy every day. 나는 맨날 필라테스 아카데미 갑니다. Because I have to use Pilates membership by next month. 어, 잘 쓰신 문장에 나는 뭐뭐 해야만 합니다. Have to를 잘 쓰셨고 그 다음에 사용해야 됩니다인데 여러분, 사용한다는 거는 좋긴 한데 여기서 조금 더 우리가 세련된 표현이 뭐있냐면 up이라는 부사를 붙여서 use up 하면 다 소진시켜야 됩니다 이거예요. 나의 멤버십을. 음. 그래서 I have to use up a Pilates membership by next month 또 좋고 use up 다음에 이제 횟수로, 필라테스 같은 것들은 횟수로 레슨을 받잖아요. 그래서 어, remaining times라는 표현을 쓰실 수도 있어요. remaining times 하면 time에 s가 붙은 건 횟수니까요. 남은 횟수들을 다 소진해야만 합니다. By next month, 다음 달까지. If I don't use by deadline, it vanish인데 여기는 사실은 간단하게 첫 문장, 이 문장을 그냥 or이라고 쓰시면 돼요. or, 그렇죠? Or it will vanish. 다 사라질 겁니다. 라고 쓰실 수 있어요. But I have never wasted my membership until now. 지금까지 나는 어, 내 멤버십을 낭비한 적은 없습니다. Uh, because I grudge it that waste. 이거요. 근데 좋아요. 아, grudge 아깝다, 아, 뭐 후회하다, 아깝다 이런 뜻인데 기본형이 뭐냐면 grudge하고 ing로 받아 쓰세요. I grudge wasting my membership 이렇게 써시는 게 좋고 그래서 I will exhaust 소진, 고갈되다 이것도 좋지만 use up으로 써주시는 게 더 좋고요. 어, 적합한 표현을 찾으셔야 돼요. 문장에 의미가 똑같다고 해서 모든 단어들이 다 맞아 떨어지는 건 아니니까요. 내가 쓰고자 하는 방향에 가까운 그런 뉘앙스를 갖고 있는 표현들을 외우고 어, 실험적으로 많이 써보셔야 어, 그런 감이 좀 생기실 수 있을 거예요. After that, I'm going to learn golf. 그가 끝나면 나는 골프를 배울 거다. 십이 개월 동안인데 숫자일 때는 여러분 뭐 할 때 동안은 for를 쓰셔야 되죠. For twelve months라는 거. 그래서 여기 나온 표현들 중에 실수는 아쉬운 점은 뭐냐면 여러분, 기초적인 것들이 아니에요. 어떠한 내가 하고자 하는 표현의 뉘앙스를 조금 더 가깝게 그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표현에 더 가까운 단어나 표현을 알고 쓰셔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최대한 일기를 많이 써보시면서 그리고 모르는 단어를 사전 찾으시고 예문을 꼭 보셔서 필요한 단어를 골라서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Alright, thank you. Have a great day.